이슈로 넘어가서요. 지금 동덕여대 이슈가 요즘 좀 굉장히 이슈가 됐는데, 이게 이제 남녀공학으로 일부 과를 변환시키려고 한다는 것을 검토함으로써 뭐 그 굉장히 난리가 났었는가 봐요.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여대로만 계속 남는 게 어떻게 보면 학생을 모집하는 것도 그렇고 학교 평판에서도 그렇고 경쟁력 유지가 쉽지 않은 것 같은데, 어, 그 우리는 어, 학교가 소멸할지라도 개방을 하지 않겠다. 이제 막 이런 식으로 학생들이 하는 거 보면 약간 좀 폐쇄적인 부분도 있는 것 같고요. 요거 연관해서 이제 노르웨이가 보면 남녀 평등이 상당히 많이 돼 있는데, 유튜브 중에 내 이름은 유재석 요런 사람이 쓴 유튜브 어 이제 유튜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 가지 문화적 체험을 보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 동덕여대도 나름대로 어려움은 있겠습니다만 앞으로 이제 어떻게